지점장님과 다음 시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나가사키 18은행에 이어서 구조선은행입니다. 지금은 현재 군산 건축관으로 이름이 개명된 상태지요. 일단 들어오는 출입구에서 시선을 한번 멈춰 보았지요. 어떻습니까? 건축물 형태가 굉장히 크지요. 웅장하고 장엄하지요. 여기는 일본인이었던 그 건축가가 이 은행을 설립하게 되었는데요. 이 설립하는 과정에서 이 높이가 사실은 4층 높이에 해당이 돼요. 하지만 구조는 지금 현재 2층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2층에 올라와서 저 아래를 살펴보니까 로비의 한 중앙에 영상들이 보여지잖아요. 이 영상들은 일제시대 때 생활했던 그런 모습들을 영상으로 재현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을 참조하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시고요. 그다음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로비와 그다음 로비실과 그다음에 지점장실, 그다음에 금고 이런 구성으로 이루어졌고요. 2층에는 그 당시 일제시대 때 저항했던 저항운동과 그 다음에 농민항쟁운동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변에 보면 은행이 많이 있죠. 그 은행들의 업무를 여러분은 무슨 일로 일을 보러 가시는 곳입니까? 되게 예금하러 가시거나 아니면 부득이한 경우 대출을 받으러 가시잖아요. 근데 그런 업무는 아주 일반적인 업무입니다. 그러나 여기 있는 이 조선은행은요, 그 기본 업무에다가 플러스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환전의 업무도 가지고요. 그 다음에 화폐를 발행하는 역할도 하고요. 외환의 역할, 조선인에게서 이렇게 빼앗는 그런 농지라든가 그다음 쌀 그런 것 부분까지 다 모든 일을 총괄하는 조선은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조선은행이 원래는 우리나라 대한제국 때 이제 대한제국 소속하에 이렇게 만들어진 한국은행이에요. 그러나 일제시대를 들어가면서 이 한국은행이 이제 일본에게 모든 것을 인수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본인이 우리나라에서 운영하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모든 자금을 필요로 하는 총괄적인 중심지의 은행으로 탈바꿈됩니다. 그래서 일본에 있는 제1은행이 있는데 그 제1은행을 옮겨다 놓은 총독부의 산하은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은행의 업무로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화폐 정리 사업을 시행하는데요. 국권 피탈 과정에서 1905년도에 을사늑약 이전에 화폐 정리 사업을 하게 됩니다. 화폐 정리 사업에서 이제 고문 정치로서 맥아더 고문을 파견해서 우리나라의 화폐를 정리하는데요. 이것 또한 우리의 화폐 경제를 무너뜨린 일환으로서 그들이 발행한 일본 돈으로서 우리나라를 지배하겠다는 경제적인 침탈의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군산 세관과 그다음 나가사키 18은행, 이 조선은행 역시 침탈의 그런 한 장소로서 군산의 모든 경제적 피탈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제 밑에 내려가 보셔서요. 한번 지점장실이라든가 로비실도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금고 안도 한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글귀가 나와 있습니다. 구조선은행을 지을 때 짓게 된 이유나 그런 날짜 등을 기록한 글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집을 지을 때 한옥 구조에서 보면은 상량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상량식을 할 때는 건물의 기본 틀을 만들었을 때 그 천장에다가 가로로 질러서 세워놓는 그런 기둥인데요. 그 부분에다가 그 날짜와 그다음에 만들게 된 이유 또는 이제 보수공사를 했을 때는 보수 이유 등을 적어놓는 글인데요. 여기에도 조선은행을 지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표현한 그런 글귀라고 합니다. 이 금고 안에도 제가 들어와 보니까 굉장히 싸늘합니다. 그 조건이 싸늘해야 화폐를 저장하기에 굉장히 최적의 장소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지금 살짝 추운 감이 있는데요. 이 조선은행에서 발행한 돈들이 저 앞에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또 여러 동전의 모양을 한 그런 탑 모양의 그런 부분들이 이 유리 안에 지금 빼곡히 채워져 있습니다. 이 발행권을 가지고 나오는데 일본 돈과 일본 그 본국에서 발행한 돈과 여기서 발행한 돈이 1대1로 교환이 가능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존에 갖고 있던 돈의 가치와는 차이가 많았겠죠. 거의 우리나라의 돈들은 거의 쓰레기처럼 취급을 받았기 때문에 화폐 경제와 상권을 무너뜨리는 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조선은행에서 발급한 이 돈들이 과연 이제 우리 조선인을 위한 그런 곳으로 쓰이게 되었다면 굉장히 나름 괜찮았겠죠. 하지만 침탈의 과정에서 꼭 필요한 중심 핵심의 역할을 했던 은행이기 때문에 이 은행이 주는 건물의 이미지와 겉모습, 즉 모습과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왔을 때 그 내부 구조에서 보여지는 그 높이에서 그 당시를 가늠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제가 지점장님을 만나러 왔는데 지점장님은 안 계시고요. 여기에 그 당시에 저항했던 그 저항의 사진들과 유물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역대 이제 지점장님분들이 굉장히 똑똑하셨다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지점장님들이 여기서 누렸던 그런 권세, 권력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컸으리라 봅니다. 이 군산이 전라북도의 핵심 호남 곡창지대의 그런 반출구 항구잖아요. 그 모든 것을 거의 여기에서 관할한다는 그런 부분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점장님을 찾아오는 손님 또한 조선인보다는 누가 더 많았겠습니까? 일본인 지주나 일본인 그런 사업가들이 대부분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사업가들은 또 저기 뒤편에 응접실에서 또 대기하고 지점장을 만나려고 기대하고 있답니다. 한번 가보시게요. 네, 여기서 지금 지점장님을 만나러 이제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런 다양한 직업들이 여기에 지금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은 이제 그 조선은행에서 발급한 돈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부와 그 다음에 그들의 삶의 터전을 좀 더 성장시킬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여 이곳을 찾아와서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요. 여러 시장의 모습과 그 다음에 배 선박에 관한 거, 그 다음에 상가, 그 다음에 쌀 매입, 그 다음에 농지 매입 이런 부분들에는 반드시 돈이라는 것이 필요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기에 각각의 모습으로 와서 이 지점장을 대기하고 기다리면서 나온 곳인데요. 여기에서 좀 특이한 모습이 하나가 이 모습 있죠. 이 모습은 우리나라의 쌀을 갖다가 일본으로 반출하기 위해서 수없이 수없이 쌓아도 끝없이 쌓아놓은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그 전시된 그런 사진들을 보시면서 지점장님과 다음 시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